안녕하세요. 충팔 LS의 충팔 인사드립니다. 어떻게 주말들 잘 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그래도 출근 준비하고 있는 중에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올리고, 오늘의 주 얘기는 디플레이션. 네, 그 디플레이션은 물가 인상의 반대죠. 반대인데 이제 제가 주말 동안 쭉 경제 뉴스 및 여러 가지를 살펴본 결과 미국의 경기 침체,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경기 침체. 이건 어느 정도 예상됐던 바고, 금리를 올렸는데 경기가 좋아질 수가 없죠. 예. 그 물가를 떨주려고 금리를 올렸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보면 제자리로 찾아간다는 겁니다. 네. 그 미국의 딜레마가 금리는 인상하는데 경기가 계속 좋아져요. 그러니까는 물가가 안 떨어지죠. 물가가 안 떨어졌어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기업들이 물가가 인상한다는 건 기업들이 라멘 가격을 올려요. 라멘 가격. 라멘 가격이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수요가 계속 늘어나요. 수요가 늘어나면 무조건 가격은 계속 올라갑니다. 수요를 없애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는 거예요. 왜? 금리를 올리면 사람들이 돈을 못 쓰죠. 제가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 돈을 적게 쓰게 하려고 금리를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금리를 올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돈을 계속 쓰는 걸 유지하죠. 그러니까 수요가 계속 있으니까 계속 물가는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미국이. 우리나라도 비슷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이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입니다. 금리를 지금 급박하게 내리려고 지금 이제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렸던 금리를 자이언트 스텝으로 내린다 이런 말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주식시장이 난리가 아닌데, 아무쪼록 지금 이런 상황은 제가 말했듯이 경기 침체 또한 위기 상황일 수 있어요. 위기 상황. 예. 그렇기 때문에 전 항상 그 위기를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위기는 반대로 곧 기회입니다. 기회. 금융 쪽은 기회입니다. 왜? 부자가 될 기회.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 말씀 들으시고 주식 매수에 있어 가지고는 관망으로 갑시다. 관망. 쳐다만 봅시다. 왜? 언제까지 떨어지나 하고 또 봐야 돼요. 지금부터는. 섣불리 사서는 안 됩니다. 하고 가지고 계시는 주식들은 보유로 계속 존버하십시오. 존버하시면 되고요.
요게 몇 달간 갈지는 모르겠는데 분명 기관 외국인은 이 기회를 이용해 가지고 주식 엄청나게 떨줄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이 너무 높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꺼리 하나로 해가지고 주식을 떨자 가지고 사야지 걔네들이 또 돈을 법니다. 거기에 피해를 보는 게 우리 개미들이고요. 그러니 주식은 관망, 부동산은 보유로 갑니다. 부동산은 매수 포지션으로 갑니다. 매수 포지션. 어제인가 제가 카페에 가가지고 친정엄마가 어떤데 친정엄마랑 딸이랑 하는 얘기가 이래요. 친정엄마가 얘야, 너 집 사는 거 어떡하려고 그래? 딸이 딱 그냥 한마디 해요. 더 떨어지는 거 보고 살 거야. 절대 못 삽니다. 내가 못 산다 그랬죠. 예. 떨어져도 못 사고 지금 오르면 오른다고 못 삽니다. 네. 그러니 제 방송을 보면서 집을 살까 말까 고민 중, 그 다음에 전세를 사시는 분들, 이 경기 침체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부동산은. 네. 사십시오. 집을 사세요. 집은 오히려 좋습니다. 살고 있는 동안 시간이 금방 가요. 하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실수요자들입니다. 실수요자들이기 때문에 그냥 사서 집값이 조금 더 떨어지든 오르든 그냥 몇 년 살아요. 살면은 이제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거고 기분 좋을 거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포지션은 그까지 하시고, 뭐 기타부타 지금 뭐 달러 떨어질 것입니다. 달러 떨어집니다. 달러 떨어지고 기름값 떨어집니다. 왜? 수요가 없습니다. 이제 침체기 때문에 기름값 떨어지고, 기름값이 보니까 뭐 한 3%대 또 폭락을 했던데 하고 금값 역시도 같이 떨어질 거고요. 지금은 이제 디플레이션에 대비해야 될 텐데, 중요한 거는 저희하고 디플레이션은 크게 뭐 상관없다고 생각하세요. 하시고 아무쪼록 주식 투자 관망으로 가시고요. 매수하시는 포지션 그만하시고, 부동산은 아무쪼록 이 기회에 좀 잡으시고, 예. 여기까지 충팔 LS의 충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